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저번 앵벌을 통해 드디어 나머지 모자이크도 제작을 완료했죠. 다만 현재 스텝 및 스킬 초기화가 없어서 바로 모자이크 씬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먼저 스텝 및 스킬 초기화를 시켜주는 면제의 징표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정수를 파밍할 건데요. 다른 정수는 다 있고 바알이 뱉는 파괴의 정수만 없으니 바알런으로 앵벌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스펙 소개부터 하죠. 이제 현 디아투 적폐 빌드 모자이크 씬이 단 한 걸음 남았네요. 열심히 파밍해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자고요. 미쳤네. 이렇게 피참은 좀 미치긴 했네. 와우! 야, 웬일? 야! 야, 이렇게 빨리 뜬다고? 자, 일단은 이러면은 오늘 모자이크 씬 바로 가야죠. 자, 요거 정수를 다 합치면 되죠. 네 개의 정수를 넣어주시고 합치면은 면제의 징표가 돼서, 자, 요거를 쓰면은 초기화가 됩니다. 이거 내가 볼 때 기라로 바꿔주시고, 지금은 이제 파괴참을 쓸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파괴참을 다 쓸 필요가 없고, 요거 두 개 마스터할게요. 그 다음에 천삼백 정도, 천이백, 천삼백 정도 맞추면 되지 않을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요것도 두 개만 쌓아야 됩니다. 하나, 두 개만 쌓고요. 됐어요. 자, 여기서 어, 물곰님 왜 코브라를 이 스택만 쌓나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코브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버그가 있습니다. 삼 스택을 쌓으시면은 피마업이 제대로 안 되는 버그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택만 쌓아주셔야 네, 피마업이 잘 됩니다. 이게 초반에 모자이크 씬 할 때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기동성이잖아요. 요게 십오 초 동안 몹을 타지 않으면은 이 스택이 사라져버려가지고 되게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그거를 요 용의 비상으로 순간이동을 써주시는 거고요. 텔레포트, 텔포봉 이용해가지고 스택 유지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용병한테 조화를 줘가지고 이동속도 높여서 엄청나게 기동성을 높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모자이크 씬 할 때는 스킬 레벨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이게 자체적으로 데미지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사기이기 때문에 보시면, 그래서 제가 아이템도 다시 바꿨죠. 안정성 높이는 식으로 어, 기라로 최대한 안정성 최대한 땡겨가지고 안정성 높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절대 거의 죽을 일이 없어요. 이러면. 호랑이 일격이, 아, 호랑이 일격도 쌓아도 되는데 깜빡했네요 제가. 호랑이 일격도 쌓아주면 좋아요. 맞다, 호랑, 호랑이 일격 쌓을게요. 어, 드플 발차기 드플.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정수 하나 더 좋아요. 아, 이거거든! 어? 그래, 정수가 너무 그동안 안 나오긴 했어. 이게 맞죠? 이게 맞죠. 일단은 오늘 면제를 하나 더 만들었기 때문에 바알을 그만하고 횃불을 좀 도전해볼게요. 파밍을 합시다. 얼음가도 세요. 자, 스킬참. 오, 고모참! 요거는 그 드림딘이나 정순용딘이 아마 썼던 걸로 기억을 해요. 공호참을 써가지고 스킬 레벨 올려주는 걸로 사용을 하는데 막 그렇게 많이 하는 빌드는 아니다 보니까 거래 가치가 높지는 않습니다. 노딕보. 어? 야 이거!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활 나왔다? 아, 네, 요거는 버려야겠네요. 옵션만 보면은 나쁘지 않은 활인데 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쓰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성능 자체도 나쁘지 않아요. 요것만 빼고 나머지가 잘 붙으면은 되게 맛있어요. 이백오십에 이백, 이백 이런 식으로 붙으면은 너무 하급이라 그냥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도 아직 자급자족 컨셉 유지야. 해야지 계속. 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아블로 투 스킬참 중에서 제일 비싼 거, 이제 번개참, 자벨참, 그 다음에 팔라 전참, 이렇게 삼 대장 중 하나입니다. 음, 요거 부적 좀 돌릴게요. 부적을 좀 돌려가지고 피참이나 뭐 무술참 같은 거 나와줘도 좋긴 좋은데, 음, 자수정도 좀 쓸게요. 그냥 원래 자수정 쓰면 안 되는데 어차피 막 그렇게 어? 커버가 이제 나한텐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냥 막 써버릴게요. 오! 그나마 스킬 참중, 바바 스킬 참중에서 쓰는 거긴 해요. 그나마 이제 함성에다가 삥 붙으면은 이제 그 뭐냐 함성 삥참이라고 해가지고 삥바바가 쓸 수는 있거든요. 뭔가 어쌔신이 breastplate 보면 여기 가운데 용 모양 나오는 거 마음에 안 들어. 오, 유닉 목걸이. 오! 표창신으로 먹었으면 대박인데 하이로드가 나오네 여기서. 유니크 목걸이는 좋은 거 다 먹었죠. 마법 캐릭은 마라가 원탑이고 물리 캐릭은 <laughs> 하이로드가 원탑인데, 야 이게 나오네. 쫓아버릴 거예요 이제. 오! 자 이제 갑시다. 횃불 따러. 와이드나 할까? 물리 데미지 높일 겸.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하신의 종소리. 이거 노화저주로 보스 잡을 때 진짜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자, 횃불 가보도록 할게요. 모자이크씬. 좀 놀라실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개사기로 잡아요 진짜. 아이고. 어 잠깐만요. 아니 이거 안 되지. 야 잠깐만. 야 판악은 반칙이죠. 아니 야 판악은 반칙이지.
아니, 판, 판악은 반칙이잖아요, 아줌마. 너무하시잖아요. 사막몹을 데리고 오는 거는 그거는 진짜 상도덕이 없는 겁니다, 이 아줌마야. 아니, 진짜 오늘 어쎄신 횃불 냄새가 기가 막히게 나요. 냄새가 난다, 냄새가. 를 걸어주시고. 일로와, 임마. 뚜루루루루뚜뚜뚜. 오!
내 형제들의 헛되지 않으리라.
디아블로 먼저. 무조건 디아블로 먼저 잡아요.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
컨디션 들어왔나? 왜 이렇게 했어, 이거? 자, 그 다음 발. 쉽죠? 자, 끝. 자, 이제 메피스토만 남았어요. 합, 합으로. 어, 이백팔십육. 아, 좀 아까운데. 아, 번개장 있네, 여기. <laughs> 자, 삼백십칠이죠. 네, 한 방에만 안 터지면 돼요. 풀피만 최대한 유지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포션 막 먹어도 됩니다. 포션 많으니까요. 자, 메피스토 열심히 <laughs> 때려주면은 자, 메피스토 잡으면은 횃불. <laughs> 너무 쉽죠? <laughs> 원래 나탈세스 나탈리아가 있던 자리에서 깔끔하게 까서 어쎄신 횃불 먹고 사기 캐릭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음... 네, 제가 볼 때 아마존 하나 이번에 키우긴 해야겠다. 고요. 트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좋은 스킬이긴 한데 어, 계속 말씀드리는 게 기동 아오! 야, 이건 너무 아깝다. 이거는 만약 삼솥이었으면 비쌉니다. 수수께끼 기존 재료 중 하나죠. 십오 방상 삼솥 더스크 슈라우드, 십오 방상 뭐 삼솥 메이지 플레이트 요런거, 아니면 삼솥 십오 방상 아콘 플레이트 요런거 꽤 비싼데, 하, 이솥이어가지고 요건 거래 가치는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요건 좀 아깝네요.
어, 유니크 반지. 아, 근데 이, 이제 유니크 반지 안 떨려. 어, 피스링! 야, 야, 이번에 근데 진짜 거의 종류별로 다 먹는다. 저 모든 유니크 반지 다 먹은 것 같은데? 나겔링 먹었죠? 머날드 먹었죠? 조단 먹었죠? 외성 먹었죠? 칠흑소리 먹었죠? 불카토스 먹었죠? 부패바람 먹었고, 피스링 먹었고, 아, 위습을 안 먹었네. 요거 먹으면은 이제 모든, 아이고, 다시 멈춰있네 이거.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앵벌을 마무리해보았는데요. 드디어 모자이크 씬으로 변환해서 엄청난 사냥 성능도 맛보고 횃불도 따면서 아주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플레이가 좀 답답하다고 느끼셨던 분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는 시원시원한 사냥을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방!